베트남의 수도 하노이, 베트남의 대표 자연 명소 하롱베이와 함께 만나보실게요. 호안끼엠 호수는 하노이의 중심부에 위치한 고요한 호수예요. 하노이 시민들의 휴식처 같은 일상 공간입니다. 구시가지와도 인접해 있으니 함께 다녀와 보세요. 호치민묘는 베트남 독립의 아버지로 불리는 호치민 주석의 유해가 안치된 묘소예요. 화강암과 대리석으로 만든 엄숙한 건축물이자 내부 관람은 드레스 코드와 방문 규칙이 있는 곳입니다. 바딘 광장은 호치민묘 앞에 큰 광장이에요. 천구백사십오 년 호치민이 독립선언문을 낭독한 곳이기도 합니다. 베트남 현대사의 중요 장소로 지금은 공식 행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베트남의 대표적인 자연 명소 하롱베이는 하노이와 인접해 함께 관광하기 좋습니다. 하롱이라는 말은 용이 바다로 내려왔다는 뜻이에요. 삼천여 개에 달하는 기암괴석들이 바다 한가운데 솟아있어 유람선을 타고 그 사이를 지나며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시와 자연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베트남으로 떠나보세요.